네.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려면 원래 독재국가는요, 그 광인이 살아났습니다.
음. 아,
옛날 때 그 연개소문이 그 자기가 죽지 않기 위해서 미친 척하고 거렁뱅이랑 살았고, 흥선대원군들도 그랬었어요.
네. 아, 예, 예. 음,
왜냐, 그러지 않았지만 어느 정도 그렇게 자신을 광인으로 포장하는 게 지금 낭패를 당한 일은 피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음, 음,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한 거 맞추면은 지금도 솔직히 대단했어요.
네.
아, 깜빡 깜빡.
자, 박근혜 대통령 탄핵한 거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알아낸 거는 지금도 대단하다 그러죠?
예. 근데 딱 경이
이야기하죠? 다시 한번 들어봐요.
어머!
살아갈 수 있나
이분도 일루미나티인가?
모르겠어. 대단했어요. 아, 깜빡 깜빡. 예. 사랑해요 허경영.
어머! 어머!
사랑해요 허경영.
어머!
예? 근데 딱
어머!
사랑하는 김정민 박사님 건강하고 부자 되세요. 받았잖아요. 사인 받아왔어 내가.
어머! 어머, 박사님 좋으시겠다.
인증이에요, 인증. 내가 직접 갔다니까. 사진은 인터넷에서 다운받을 수 있잖아요.
네.
아니라니까. 진짜 갔다니까.
어, 이거 친필로 써주신 거네요.
아, 당연하지.
어머나.
그래갖고 트럼프 대통령 만났다고 이렇게 사진 찍은 건데, 그 핸드폰으로 찍은 셀카를 봤는데, 뭐 트럼프 대통령 같이 찍은 건 못 봤지만 난 이것도 맞다고 봐요.
네. 네. 음,
진짜로 만난 거 같다고 좀 보고, 그 외에 이제 그쪽 상원 의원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네.
그분들 만난 건 사실이더구만. 가짜로 만난 거 아니에요.
어, 어,
진짜로 만났더라고. 야, 그거 어떻게 만나나? 나 진짜 궁금해.
대단하시네.
예, 그러니까 이제, 야, 이 사람은 미스테리한 인물이에요, 진짜.
원래 천재와 바보는 그 백지장 하나 차이라고 옛날부터 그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미스테리한 인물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왔어요.
예.
가갖고.
근데 정말 많은 어르신분들이 아, 욕하면서도 이상하다 하면서도 좋아하는 하시는 분들이 많긴 해요.
그치요. 물론 약간 <laughs>
예, 그분들 그 보수적인 정책 쪽으로는 예, 음,
아, 정책은 귀담아 들을만 해요. 저도 이게 정책들을 쭉 허경식이 한 거를 그래서 봤는데 써먹을 수 있는 정책 많아요.
예. 예전에 이분이 대통령 선거 나오셨을 때 정말 파격적이지 않았어요?
그랬었고 그 옛날 때 안철수가 그 나왔을 때 완전히 밀렸죠.
네.
유세장에서.
음,
허경이가 거기에 밥 먹으러 가, 그 직접 얘기하더라고요. 밥 먹으러 갔는데 그 동영상도 있더라고.
네.
자기들 인터뷰하면서.
음,
예, 그 얘기를 그 사람이 얘기하더라고요. 허경식.
잘 만든 거죠.
자, 앞으로 진의 이미지로는 절대 내가 봤을 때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못 될 겁니다.
네, 많이 노출시키고 상품화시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분은 옛날에 했었단 얘기잖아요, 벌써.
예. 그래서 어쨌든 예, 유심히 보고 있어요.
나를 상품화시키는 거.
예, 진짜 혹시 알아요? 이런 식으로 개판 좀 이 사람이 진짜 대통령이 될지? <laughs>
아, 근데 지금 박사님 말씀을 들어보면 진짜 시대를 앞서가시잖아요.
아니 왜냐면은 아니 미래는 모르는 거고.
저기, 자, 조금, 요 앞, 요 보면 정상적으로 해.
박사님이 지난번에도 오바마나 트럼프 같은 경우 언론에 많이 노출시키고 상품화시키는 거잖아요.
그래.
그렇죠.
이분은 옛날에 했었단 얘기잖아요, 벌써.
예. 그래서 어쨌든 예, 유심히 보고 있어요.
나를 상품화시키는 거.
예, 진짜 혹시 알아요? 이런 식으로 개판 좀 이 사람이 진짜 대통령이 될지? <laughs>
아, 근데 지금 박사님 말씀을 들어보면 진짜 시대를 앞서가시잖아요.
아니, 왜냐면은, 아니, 미래는 모르는 거거든.
응, 응,
미래는 모르는 거고, 뭐, 워낙 정치인들이 개판을 쳐서 국민들이 질려버리게 되면은 제3의 대안을 찾게 되는 날이 올 것이다예요.
응, 응.
뭐 꼭 허경영 씨가 아니더라도 다른 인물이라 하더라도 뭔가 어쨌든 자기만의 독특한 색깔, 어떤 철학, 그 다음에 그 정치 정책에 대한 어떤 확실한 생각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국민이 나를 뭐라고 부르건 말건 나는 이거다 하고 그냥 쭉 가야 되는 거예요, 그냥.
네.
예, 그런 어떤 그 확실한 색깔과 카리스마를 가진 사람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은.
음. 근데 거기 박사님의 그 상속세 제로하는 거 그거를 얘기했더라고요.
제로 하는 거.
본인이 원자재 얘기했다. 뭐 이런
자, 나오죠?
아니, 뭐 그럴 수 있어.
박사님이 상속세 없애자 하는 것을 허경영이가 먼저 이미 몇십 년 전에 이야기했다. 다시 틀어봐. 우리 그거 듣자고 여태까지 이걸 틀고 있는 거야.
제로 하는 거.
제로하는 거 그거를 써요. 거기 박사님의 그 상속세 제로하는 거 그거를 얘기했더라고요.
제로 하는 거.
본인이 원자재 얘기했다. 뭐 이런.
아니, 뭐 그럴 수 있었어요. 근데 뭐 저는 뭐 지금 생각해봤을 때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을 생각하니까, 예, 저도 그 의견에 동의합니다.
네.
예,
동의한다고 그러죠? 내가 김정민 박사가 원조가 아니고 내가 상속세 폐지를 요렇게 요렇게 해야 된다 쫙 하니까 김 박사가 상속세 폐지를 주장하는 거야. 그래, 그 원조가 허경영이다, 이걸 알아라고 내가 한 거예요. 뭐 알죠? 상속세에 대해서 허경영이가 이제 뭐 소득세 폐지 주장하는자 다음 대통령 확실하다 이러죠? 세금 제도를 36가지를 폐지해요. 세금 제도를 한 가지로 홍콩처럼 하나로만 딱 해버려요. 그러니까 세금 고지서가 날라올 일이 있나 없나? 자동차만 예를 들어 봅시다. 세금 제도가 15가지야. 자동차 살 때 특소세, 자동차 다닐 때 주행세, 기름에 들어있죠? 그러니까 세금이 자동차 하나 사는데 등록세, 자동차 취득세, 세금 딱지 붙는 게 15개야. 이게 36가지 세금 중에 자동차 부분이 15개야. 이거 얼마나 불편해? 집에 세금 고지서 나와 안 나와? 1년에 두 번 자동차세 나오죠? 그런데 또 자동차 주행세는 어디서 나와요? 기름에. 기름에 내가 자동차를 주행한 만큼 세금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는 자동차에 대한 15가지 세금을 앞으로 없애버리고 자동차 기름에다가 집으로 나오는 고지서 그것도 거기다 넣어버려. 보유세를. 그건 보유세고 기름에 들어간 건 주행세인데 기름에다가 주행세 보유세를 같이 넣어버려. 그러면 세금이 하나죠? 그러니까 고지서라는 고지서는 다 없어져 버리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국민은 세금을 내는지도 모르게 세금을 내게 하는 거야. 간단하게. 그런데 1년에 두 번 고지서 나오는 그게 기분 좋을 리가 있나? 그래 안 그래? 그 자동이체로 해서 내보내는 사람도 있지만 없는 사람들은 자동이체가 안 되니까 그 불편하죠? 그거는 기름을 넣을 때 그냥 보유세가 거기에 0.1% 들어가 있으면 다 나가는 거야. 그게 1년에 두 번 나오는 세금을 넣어놔가지고 기름에 들어가게 하면 되는 거야. 맞아, 맞아. 그리고 고속도로 통행료 전부 없어져 버려. 왜? 고속도로 통행료도 기름에 들어있어. 그러니까 안 가면 그만이고 가면은 그게 들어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기름에서 다 받아가라 이거야. 그러면 차 안 움직이는 사람은 세금을 안 내게 되는 거야. 좋죠? 집에다 차를 사놓고 안 타고 다니면 환경을 해치지 않으니까 주행세, 보유세 나오나 안 나오나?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세금은 한 가지로 통일이 가능해요. 그러면 홍콩이 세금이 하나야. 편해 안 편해요? 전 세계 기업이 홍콩에다 본사를 두는 거야. 왜? 세금 계산이 간단한 거야. 맞아, 맞아요. 그래가 홍콩이 떼부자가 됐어요. 맞죠? 이거 머리를 써야 해외 기업들이 우리나라로 오는 거야. 내가 말하는 거는 선견지명이 있는 지도자가 앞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 그것도 30년, 50년은 내다봐야 돼. 알겠죠?
네.